안녕하십니까. 리지를 사랑하는 아, 우리 보든가의 선량한, 보든가가 아니죠, 폴리버의 선량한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이렇게 네 명이서 막공을 했는데요. 아, 되게 굉장히 매너 있게 다, 다 앉아주시네요. 약속한 것처럼. <laughs> 네, 저희에서 막공이어서 저희 네 명 한 번, 한 명씩 막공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막내 앨리스 러셀 <laughs> 우리 유연정 양께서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
아, 깜짝이야. 전 줄 알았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 앨리스 러셀의 유연정입니다. 어, 어, 네, 감사해요. <laughs> 재밌게 먼저 일단 공연 보셨나요, 여러분? 네! 어, 저희도 뭔가 실감이 안 난다고 하면서 그냥 어느, 여느 때와 다름없는 공연 같아 하면서 무대에 들어왔는데 막상 공연 후반 되니까 한 곡 한 곡 끝나는 게 너무 실감이 나서 그 매 이, 이 넘버가 끝나는 게 너무 소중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후반부 되니까 막 눈물이 주체가 안 돼서 막 커튼콜 들어가서도 막 계속 눈물이 올라왔던 것 같은데, 먼저 끈, 어, 리지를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저희보다 더 리지에 진심이어 주신 관객분들께, 리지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리지가 매번 이 년마다 꼬박꼬박 잊지 않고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또 리지가 주는 힘이 저는 엄청 크다고 생각해요. 그 진짜 이 리지는 한 번 볼 게 아니고 정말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보면 볼수록 그 리지가 주는 그 뜨거운 무언가가 너무 크다고 생각해서 그거를 느끼고 알고 여러분들도 엄청 많이 보러 와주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 하는 저희들도 그걸 너무 많이 느껴서 저희도 리지에 대한 이 애정과 사랑이 회를 거듭할수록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같이 하고 있는 스태프분들도 그래서 더 사이가 끈끈하고 좋았던 것 같아서 이번 시즌이 유독 더 너무 저희끼리 사이가 돈독하고 화기애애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나는 게 너무 아쉽고 더 빨리 끝, 체감이 더 훅 지나가서 너무 일찍 끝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정말 어, 약간 저희끼리 이런 얘기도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어, 넘버를 다, 다 이렇게 완벽하게 숙지해서 오픈 때, 프리뷰 때부터 이렇게 커튼콜 때 떼창을 함께 질러주시지? 이거 <laughs> 우리가 만약에 여기 우리가 배우가 네 명밖에 안 되니까 우리 중에 누가 한 명이 아프면 그날 그냥 객석에서 누구 한 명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같이 하면 그날 그냥 대타로 <laughs> 같이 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그냥 너무 객석의 관객분들이 리지에 그냥 이미 다 <laughs> 너무 리지에 이미 너무 완벽한 팬이자 어, 그냥 리지 그 자체셔서 저희도 하면서 너무너무 힘을 받았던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그래서 더 기대가 돼요. 다음 시즌에는 또 얼만큼 더 <laughs> 완벽한 리지의 어, 팬분들께서, 관객분들께서 돌아와서 리지를 기다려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고요. 어, 그냥 리지는 그 사랑 자체인 것 같아요. 리지가 주는 에너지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냥 뭐 말이, 말이 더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 그냥, 그냥 리지는 리지다. 음, 그냥 사랑 그 자체다. <laughs> 네. 그래서 함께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 음, 제가 하는 앨리스도 많이 많이 사랑 받았, 받았겠죠? 네. 너무너무 사랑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행복했습니다. 어, 연말까지 이렇게 리지로 함께해서 즐거운 추억 함께 나눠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의 외계인 언니 엠마, 엠마 역의 여은 언니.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리지에서 동생 바보와 그냥 바보를 맡고 있는 여은입니다. <laughs> 네, 이번 시즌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또 처음으로 코로나에 대한 규제 없이 마음껏 같이 소리 지르고 같이 뛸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뜻깊었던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매 공연 때마다 느꼈던 거지만 리지의 주인공은 무대 위에 네 명이 아니라 우리 앞에 있는 관객분들이라는 걸 이번 시즌에도 다시 한번 느꼈고요. 아, 리지를 온전히 즐겨주시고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침표를 잘 찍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또 뭐, 또 언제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우리가 또 오래 기억하고 잊지 않는다면 또 금세 돌아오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렇게 믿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리지의 천정명, <laughs> 리지의 가장 든든한 맏언니 브리짓의 이영미 배우님이십니다.
네, 브리짓 역을 맡았던 이영미입니다. 음, 제가 초연, 재연, 삼연 이렇게 해서 백사십삼 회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우리 리지가 한 삼백 회 정도 했다는 이야기고, 그 안에서 그, 그 모든 순간을 함께 해주시고 every curtain call 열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열정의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평생 못 잊을 것 같고요. 음, 제 마음속에 뜨겁게 각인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우리 리지 배우들 어, 너무 고생 많았고, 어, 이번 시즌 특별히 정말 어, 착하고 성실한 그런 배우들이 많이 같이 함께 해서 어, 그 어느 때보다도 가족적이고 화목한 보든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쇼로트 우리 어, 직원분들, 그 리지를 진심으로 정말 사랑해주시는 임양혁 이사님 이하 그 모든 직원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아, 제가 사실 어릴 때는 저 하나 무대에서 잘해내는 것만으로도 과부하였고 이렇게 옆을 뒤를 돌아볼 여유가 없었다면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면서 그 스태프분들의 노고와 어, 저희 배우들을 이 무대에서 저희의 능력치를 십 분 발휘하게, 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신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점점 더 감사하는 마음이 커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네, 우리 스태프분들, 우리 뒤에 있는 우리 밴드분들, 그리고 쇼로트 직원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갔던 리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할까 말까 했는데 할까 말까 할 때는 하라 그래가지고 네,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지라는 작품이 굉장히 훌륭한 보컬리스트들이 많이 필요한 작품이에요. 뭐 함부로 덤빌 수 없는 작품이기도 하고 굉장히 로우부터 하이까지 많은 음역대를 소화해내야 되고, 저희끼리는 기능직이라고 하는데 테크닉이 좀 필요한 그런 지점이 있는 거라서 어, 제 그 정말 제대로 된 락 뮤지컬의 시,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저희 헤드윅의 초연 멤버로서 어, 우리 제가 이십 년 넘게 이렇게 음, 저답게 잘 지켜온 것 같다.
그런 뿌듯함이 저는 나름대로 또 있거든요. 그래서 공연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아, 이렇게 많은 새로운 인적 자원들이 많이 양성된 거에 대해서, 아, 왜냐하면 저한테 어, 수많은 사람들이 어, 뮤지컬에 어울리는 창법으로 바꿔야 되지 않겠니? 라는 조언을 많이 던지셨고, 에, 저는 어, 뭐 자인지 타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의도를 묵살하면서 저 맘대로 이렇게 에, <laughs> 잘 버티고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십 년간 그, 그 전에 씨앗이 이제 열매를 맺는 듯한 그런 느낌을 공연 중간중간 우리 배우들을 통해서 제가 받으면서 울컥울컥 하곤 했다는 이야기를 우리 배우들한테 좀 들려드리면서 이번 배우들 음, 뿐만 아니라 리지를 거쳐간 모든 배우들의 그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무대 위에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나 말하기 전에 왜 그래요?
네, 이제 리지 역의 이봄소리 배우님.
아니야, 아, 네. 안녕하세요. 리진, 리지 보든 역의 이봄소리입니다. 아, 가장 먼저 어, 저에게 이 리지라는 작품의 문을 열어준 쇼노트, 우리 모든 쇼노트의 모든 식구분들, 정말 제가 죽기 전에 어떻게 은혜를 갚아야 되나 싶을 정도로 이 작품 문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도 저를 못 믿었었는데 저를 믿어주고 오디션에 합격시켜주신 양주인 감독님, 저는 평생 당신의 도비입니다. 아, <laughs> 그리고 또 우리 양주인 감독님 밑에 음악 조 감독님 두 분이 계십니다. 하나 감독님, 슬기 감독님, 제가 정말 박치음치처럼 음정 박자 못 잡을 때 정말 오늘까지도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저 안 울려고 했거든요. 진짜 안 울게요. 근데 아, 그리고 언니도 많이 말씀해 주셨지만 이번에 배우들이 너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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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그리고 믿기지 않겠지만 제가 막내 축이었는데 효은이랑 연정이 말고 그다음 제가 막내였는데 언니들이 항상 우리 동생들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셔서 저 무서운 줄 모르고 더 까불었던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 그렇게 힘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우리 항상 저기 로비에 사랑방에 모여서 밥 먹으면서 수다 떨고 많이 도와준 우리 무대팀, 음향팀, 분장팀, 의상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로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 제가 퇴근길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원래 사람이 잘한다 잘한다 하면 자신감 없고 잘하게 되잖아요. 정말로 덕분입니다. 아, 아까 영미 언니가 뭐, 뭐 창법 얘기하셨지만 저도 제가 무서웠거든요. 이 작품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근데 정말로 이렇게 믿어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힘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막공까지
최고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정말 노력 많이 했는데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네. <laughs>
공기에 짓부여 빗물이 가득 별의 맥박은 고동치고 바람에
비릿한 쇠붙이 같은 맘 칼날이 되어 속삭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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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별 깨어나고 궤도를 잃은 분노가 휘몰아치며 너를 불러.
오래된 비 어린 딸의 하얀 손을 지독한 죄로 물들이네.